어, 팔월 이십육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미증시가 이 일 연속 상승을 하면서 잭슨홀 미팅 전 반발 매수세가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, 그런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지만, 어, 다만 여전히 잭슨홀 미팅에 대한 매파적인 분위기 또한, 어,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, 어, 자연스럽게 오늘 미증시도 이제 좀 하락을 마감을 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자연스러운 조정이죠. 어, 그래서 국내 증시 또한에, 어, 또한 이제 주말 리스크로 인해 종가 부분에는 조금 지수 이탈이 나오면 약보합으로 좀 마무리될 가능성이 어, 높다고 봅니다. 근데 뭐 잭슨홀 미팅이 결국에는 이제 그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끝나고 뭐 오른다 안 오른다 이렇게로 따지면은 반반이지만, 어, 당장 이 잭슨홀 미팅 이전에 그 증시가 크게 올라가는, 큰 폭으로 올라가는 모습들이 사실 이렇게 어색해요. 이렇게 그때 당시엔 좀 관망세가 많이 짙어지는 모습이 강하기 때문에, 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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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일 연속 좀 상승을 했던 부분에 대해서 자연스러운 기술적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, 어, 싶습니다. 물론 이제, 어, 파월 의장의 발언에 따라서 또 다음 주에 좀 큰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고 예측하는, 어, 전망은, 음, 그대로 유효한 부분이고요. 어, 다행히 좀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서도, 어, 수주 관련 이슈들이 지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, 어, 테마성 슈팅으로 먹거리 창출이 좀 금요일이지만 굉장히 좀 가능해 보입니다. 이집트에서의 원전 수주와 또 현대로템의 이집트 전동차 공급 및, 어, 현지화 사업 수주 등 해외 수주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원전 테마 그리고 현대로템 관련주들, 뭐 평화산업도 있을 거고 기산텔레콤도 있을 거고 평화홀딩스도 있겠죠. 어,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고요. 이 분위기 속에 가장 중요한 점은 차조 이제 삼십 일, 어, 사우디 그 네옴시티 관련해서 이 관련자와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만남을 가지고 있고, 여기에서 좀 어떤 메시지가 나오냐에 따라서 앞으로 좀 기대감이 좀 올라갈 수 있는, 어떻게 보면 올 하반기 최고의, 어, 이슈가 될 수 있다고, 어, 판단을 하게 됩니다. 아, 여러분들도 좀 요거를 보시면 될 수 있는 게, 뭐 앞으로 사업 진척성에 대해서 달라지겠지만 지금 오늘 움직일 이 이집트에서의 원전 수주가 앞에 타이틀이 삼 조가 붙어 있는데 사우디는 육백오십 조예요. 그래서 굉장히 좀 규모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, 어, 긍정적인 좀 메시지가 나온다고 하면은, 어, 주식시장의 테마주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될 수가 있고요. 어, 또한 지금 폴란드 원전 수주전 같은 경우에서도, 어, 굉장히 좀 규모가 커요. 그래서 관련 기대감이 좀 증폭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, 어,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금요일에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있는 만큼에, 어, 다음 주 좀 큰 수급을 준비를 하면서 오늘은 좀 방망이 짧게 쥐고 취할 수 있는 것들만 좀 짧게 취한다 생각하고, 어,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